오늘의 주제는 미국이 얼마 전에 그 베네수엘라의 이 마두로 대통령을 납치한 큰 사건이 하나가 벌어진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고요. 이 사건을 둘러싸고 우리가 그 궁금한 점들, 이런 부분들을 이쪽의 전문가이신 안태환 선생님을 모시고 제가 질문을 하고 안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답변을 하시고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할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 저의 질문은 지금 마두로 체포 이후에 지금 베네수엘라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 이게 이제 물론 외신에도 좀 보도되고 있어요. 미군이 지금 직접 베네수엘라에 진주를 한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어쨌든 사실상의 과거 우리나라 45년 9월 7일 날 미군이 처음에 인천 상륙했을 때 그게 좀 연상이 돼요. 그런데 이제 그동안에 베네수엘라의 뭐 사회주의 정권의 경험도 있고 해서 이 혁명 세력들 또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다음에 국민들도 이렇게 오랜 오랜 경제 제재에 상당히 지쳐 있는 상태라 여론이 어떻게 되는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선 지금 베네수엘라 상황이 이 마두로 체포 이후에 어떤지 혹시.
제가 2014년에 베네수엘라 가고 못 갔습니다. 한 그 전에 네 번은 갔습니다만은 2002년, 2006년, 2012년, 14년 이렇게 갔는데 여자 부통령 델시 로드리게스가 굉장히 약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위치를 확고히 하고 하는데 미국 눈치만 봐서는 안 됩니다. 미국 눈치만 보면은 안 되는 게 군부의 힘도 막강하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군부하고 틀린 게 라틴 아메리카는 반미적인 그런 색채 또는 민족주의적인 색채의 군부가 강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지금 줄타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단순한 유화적이라고 미국에 포섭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핵심적인 베네수엘라 상황이 어떠냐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 우선 차베스 자신이 굉장히 애매한 포지션을 취했는데 차베스의 정치사상을 가지는 이데올로기 수준을 넘어서서 이미 문화적으로 차비스모는 막강합니다. 그러니까 대중들의 시위를 하고 있고 지금 생포한 건 말이 안 된다. 주권 침해다. 빨리 돌려내라. 돌려주라 하는 시위는 당연한 거고 그 이상을 넘어서서 차비스모가 잘했건 잘못했건 하나의 문화로 정착했기 때문에 쉽게 쳐들어갈 거라 생각 못했습니다. 저는 핵심적인 상황을 말씀드리면 단순히 유화라고 볼 수 없다는 거. 자신의 지위를 위해서 애매성을 보이는데 아르헨티나 출신으로서 영국에서 교수를 한 라클라우라고 있습니다. 라클라우의 포퓰리즘은 포퓰리스트라고 지정되면은 소위 말해서 반민주주의인데 민주주의 세력이 즉 미국이나 서구 세력에서 포퓰리스트를 찍히면 그냥 포퓰리스트가 되는 겁니다. 반민주가 되는 겁니다. 그와 같이 정책으로 애매성을 보이는데
상황 잠깐 이야기를 해주셨고, 지금 미국이 이번에 마두로를 납치를 하게 된 이유 뭐 여러 가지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뭐 석유 문제도 있고 아니면 중국에 대한 어쨌든 통제를 위한 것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이유
그 얼마 전에 그 트럼프가 그 뭐 엑슨 모빌이나 이 회사 사장들하고 만나서 이제 앞으로 이 석유 회사 투자해라 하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난색을 표시하면서 사실은 3년, 5년 계속 돈을 쏟아부어야 되는데 당장 지금 석유값이 상당히 이제 떨어져 있는 상태고 에너지 문제가 그렇게 긴급한 문제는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어서 미국이 이런 식으로까지 무리한 납치를 하게 된 뭐라고 할까, 이유라고 할까? 예.
오일이 미국 입장에서 중요하고 스티븐 밀러라고 미국의 그 뭐죠? 비서실장이죠, 트럼프의. 이 사람이 굉장히 트럼프가 원하는 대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도둑놈들이다. 1922년에 서구 쪽에 어느 그 쇠린가 해서 발견했습니다. 1976년, 잘 아시다시피 여러분 1973년에 오일쇼크 이후에 1차 국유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차베스 집권은 2007년에 제2차 국유화, 엑슨모빌을 추방한다든지 이런 국유화를 했는데 베네수엘라는 사우디보다도 더 많은 세계 최대의 원유 매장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이 중질유라서 기술적으로 채굴이 매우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상하게 미국의 기술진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역설적으로 최대의 원유 수출국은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과거만이 아니라 현재까지도 그렇습니다. 근데 차베스가 잘못한 게 이 민간 대중하고 정치 엘리트를 구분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혁명을 잘못한 거고 소자 산토스라고 포르투갈 출신의 사회학자인데 그 사람이 쓴 책에 보면 브라질이 개혁을 내세웠고 베네수엘라는 혁명을 내세웠는데 혁명을 내세운 게 잘못했다라고 비판해서 굉장히 저로서는 이상했습니다. 너 아무리 브라질이 전문가지만 브라질을 너무 이렇게 칭찬하는 게 아닌가 했는데 잘 생각할수록 역시 브라질 칭찬하는 그런 산토스 교수의 혜안이 놀랍지 않나.
지금 베네수엘라가 지금 경제적으로도 그 과도하게 수출 석유에만 의존하는 경제 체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우 취약하고, 그렇게 된 것은 결국은 이제 베네수엘라 사람들의 어떤 잘못 혹은 뭐 사회주의 정권의 실패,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물론 여기는 여러 가지 다른 해석이 있는 것 같아요.
미국의 경제 제재도 물론 있었지만 동시에 그 석유를 애초에 미국이 개발했으나 서양 석유 회사들이 개발했으나 이것이 국유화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 베네수엘라가 다시 운영을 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베네수엘라가 스스로 이거를 제대로 이 석유 자원을 컨트롤하거나 경제 체제를 사회주의 정권이 제대로 못해서 결국은 오늘의 베네수엘라가 이런 지경까지 온 게 아닌가라고 하는 식의 또 비판도 있거든요. 그건 사회주의의 실험을 어떻게 보시는지. 그래.
그 책임은 둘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경제제도 워낙 가혹했지만 베네수엘라 자체의 잘못도 굉장히 큰데 중요한 거는 환율 정책인데 중동 국가들만 사우디 이런 데만 석유가 곧 끝날 것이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바보 아닌 이상 차베스도 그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미래 먹거리에 이후에 석유가 끝나고 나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대비를 했는데 그 대비가 굉장히 추상적이고 장기적입니다. 미국이 안 해더라도 가만 놔두더라도 환율 문제의 심각성이 있는데 환율 문제에 대해서도 한 발 뒤로 물러나는데 그것은 결국 둘 다 책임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대답이 아닐까 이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라질이나 멕시코나 콜롬비아 같은 나라들은 좀 약간 좌파 성향이 있고 나머지 대부분은 우파인데, 이 좌우 문제가 아니라 이 나라들이 앞으로 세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국의 정책을 좀 균열을 내거나 흔들 수 있는 잠재력들이 남미에서 말하자면 지금 지구적인 패권이 변화된 시기지 않습니까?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브릭스들이 이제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뭐 미국의 트럼프의 돈로 독트린이 만약에 안 먹힌다고 했을 때 이게 어떻게 될까? 이쪽 이 나라들의 앞으로 진로가 지금 불평등이 한국보다 훨씬 심하지 않습니까?
아르헨티나가 과거 잘 살았는데 지금 못 산다는 게 유튜브를 중심에서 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우리나라의 좌파 진보적인 지식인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처음부터 그 몬로 독트린이 나오게 된 배경 보면 유럽은 유럽, 미국은 서방국, 남미를 앞마당에도 뒷마당에도 우리가 차지하겠다라는 게 내세웠는데 애매하게 영국에 대해서는 영국의 주도권을 교묘하게 인정하는 게 몬로 독트린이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남미를 유럽이 특히 영국이나 영국을 중심으로 한 세력이 꽉 잡을 수 있게 해주면서 서서히 20세기 들어서서 종속이론이라는 걸 내세우면서 미국이 남미를 종속하고 좌파가 막강합니다. 막강하다는 게 중국이 단지 그 힘을 요새 와서 뭐 미중 갈등에서 중국이 막강한 정도가 아니라 중국의 전략이 장기적으로 중남미는 꽉 잡고 있기 때문에 만만치 않지만 룰라의 말대로 신중하게 잘하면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쉽지 않다.
이상입니다.
아니 근데 중국의 개입이라는 게 꼭 그 나라에게 긍정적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중국도 결국 자원을 위해서 들어가는 거고, 중국이 예를 들면 버마 같은 데처럼 독재 정권이나 군사 정권을 지지하기도 하고 자기들 필요에 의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중국이 겉으로는 그렇게 했는데도 미국 제국주의나 식민주의 태를 비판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21세기 상황이 중국이 미국을 비판하는 상황에서 베네수엘라를 칠 수 없는 게 중국이나 러시아가 뭐 브릭스의 핵심 국가들이 쳐들어온다고 쿠바처럼 같이 군대를 파견할 그 정도 개입은 못할 겁니다. 절대로 말만이지요. 하지만 말로라도 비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거기까지만 <laughs> 대답을 하겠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중국이나 러시아가 아무리 개입하고 싶어도 거기에 군대를 보내거나 이런 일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저도 그런 생각이 되는데, 그리고 지금 파나마 운하를 거쳐서 지금 베네수엘라 석유가 이제 중국으로 가는데, 그거를 파나마 운하를 미국이 통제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거기 꼭 석유뿐만 아니라 이쪽에 다른 자원도 많지 않습니까? 그 자원들을 중국이 지금 확보하려고 남미에 엄청 공을 들이고 남미 모든 나라에 중국이 지금 개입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미국과 중국의 패권 구도가 이제 남미에서 결국은 충돌할 텐데, 그럴 경우에 이 나라들의 선택들은 어떻게 될까? 이른바 그 다극화 시대에 새로운 세계 질서에 이 나라들은 어떻게 편성을 하려고 할까? 이런 게 좀 궁금하긴 하네요.
멕시코 굉장히 재밌는 나라인데 전통적으로 전략적 자율성을 내세워서 라틴아메리카 전체에서 가장 쿠바하고 친한 나라가 멕시코입니다. 원래 옛날에도 우파가. 근데 지금 제대로 된 좌파가 권력을 잡고 있는데 여성 대통령도 주권을 자꾸 얘기하면서 요번에 베네수엘라에 대해서도 굉장히 강경 발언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멕시코도 못마땅하고 콜롬비아도 못마땅하니까 쳐들어가겠다고 말은 하지만 못 쳐들어갈 겁니다. 트럼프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좌파도 생각보다 막강하고 또 중국이 희토류 중심에서 지금 남미에 대해서 자본 투자를 많이 한 건 사실입니다만 그거를 겉으로는 적어도 미국처럼 뒷마당이나 앞마당이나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19세기, 20세기 성공했던 몬로 독트린 식으로는 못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베네수엘라 마두로 납치 사건이 한국에 주는 의미나 영향이나 이런 건 어떻게 보시나요?
현재 정부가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잘하고 있다는 게 보수적인 거를 또는 실용적인 또는 국익이라는 걸 사실 그 주권이 내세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핵심적인 것이 나올 때는 결정적일 때는 양보하지 않고 단호하게 좌파적인 색채를 드러내지만 쓸데없이 뭐 말을 실수한다거나 이래가지고 지나친 뭐죠, 좌파적인 발언을 안 하게끔 오히려 보수주의의 실용주의의 국익을 내세우면서 하는 이재명 정부의 태도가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우리가 지금 베네수엘라 석유 수입 의존도는 굉장히 낮고 자원에서 남미 국가에 우리가 의존하는 정도는 굉장히 낮지 않습니까?
네, 낮죠. 낮죠.
그리고 역설적으로 지금 트럼프가 그린란드하고 지금 베네수엘라 그다음에 유럽에 신경을 쓰는 바람에 동아시아는 오히려 평화체제, 약간 역설적이지만 그런 측면도 있지 않을까요? 한반도, 일본, 중국 이쪽은 상대적으로 좀 역설적인 상황도 있지 않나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이상하게 중동과 유럽은 미국의 전통적, 특히 유럽에 대해서 돈로 독트린이라는 게 몬로 독트린하고 틀리게 자기 멋대로 하겠다는 건데, 동맹국이었던 멕시코, 콜롬비아도 M19가 대통령이 죽었을 때 M19의 그 지지 세력인 사람이 암살했을 때 콜롬비아 사람들이 레이세카라고 해서 술을 못 마시게 합니다.
예.
그런데 버스 타고 가면서 아무 말도 안 해요, 사람들이. 굉장히 불만이 있는 거지만 표현을 안 하는 것뿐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힘이 막강한데, 그리고 한 정당을 그 수뇌부만 암살한 게 아니라 기반 정당의 핵심적인 세력이 우리나라가 틀려서 남미는 지식인들이 주로 대학을 못 가고 사범대학의 그 국민학교, 중학교 선생을 많이 하는데 이들을 싹 죽여서 한 정당을 없애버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핵심적인 좌파가 대통령이 됐다는 거는 엄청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